부수면 돼요? 박스 망가뜨려도 되나? 이거 열면 돼?
예.
야, 네, 이런 걸 다 해주고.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니, 뜯는 게 없어. 뭐냐 이게. <laughs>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것 같아. 제품 보여줘야 되니까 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뭔지 몰라. 아니, 뭐, 오, 카메라야, 카메라, 카메라야. 이거 어떻게 열어? 고프로인데? 이거 어떻게 열지? 내용물을? 부수면 돼요?
이 뭔 소리야?
이거 어떻게 여냐, 이거는? 아, 밑에가 있나? 이 내 맘대로 열어도 되는 거지. 아, 일단 카메라가 있고. 와, 어떻게 딱 있는 장소를 그대로 내가 열었어. 이것도 고프로라고 적혀있네. 이건 잭 같은 건데 나한테는 별로 안 중요하니까 일단은 두겠습니다. 이제 요거, 이게 제일 필수해 보이는데, 아, 요거 열받네. <laughs> 이거 어떻게 여는 거지? 박스 망가뜨려야 되나? 망가뜨려야 되나? 망가뜨려야 되나? 일단은 써야 되니까 지금 우리 빨리 촬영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진짜 박스가, 근데 되게 좋아서 박스 망가뜨리기도 죄송합니다.
아, 이걸 뜯어도 되나? 이게 네이버에 물어볼까? 이걸 근데 어디서 보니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그러니까 이거를 떼야 될 것 같은데 떼면 떼도 돼? 이거 안 망가지나? 진짜 힘으로 뗀다 나는. 네. 짠! 이게 고프로입니다. 아, 나 이런 거 조립 진짜 못한단 말이야. 근데 뒤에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야겠지? 오! 아니야. 암튼 고프로랑, 아, 파우치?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지저분하다. 파우치가 엄청, 아, 가방이다. 가방이야, 가방. 얘네들 왜 가방을 줬지? 학교 갈 때 아무것도 안 들고 여기에 만화책이랑 도시락 하나 들고 이런 거.
가방인 거 필요 없는 것 같고.
아, 이게 분리가 되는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근데 더 깊이 들어가면 이게 망가질 것 같아서, 제가 잘 몰라서 부러뜨릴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 언박싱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